안녕하세요. 강남의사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오늘은 얼굴 피부 노화 분석 세 번째 시간입니다. 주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노화 분석 기준으로 꺼짐과 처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상대방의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겠다 느껴지는 것은 어떤 복합적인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전체적인 윤곽도 중요하고 피부의 질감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주름도 중요합니다. 얼굴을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유독 주름이 노화의 상징처럼 알려져 있고 많이들 그렇게 느끼고 있죠. 아마도 그 이유는 본인의 얼굴을 거울로 들여다볼 때는 전체를 보기보다는 자세히 들여다볼 때가 많아서 그런지 전체적인 윤곽보다는 얼굴에 새겨진 주름이 본인에게는 더 큰 변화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매끈하던 피부에 선들이 생기게 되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오늘은 거울을 들여다볼 때 나이를 느끼게끔 하는 노화의 상징, 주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름이란 피부 표면에 새겨진 선, 라인을 얘기하죠. 이러한 주름은 그 원인과 형태에 따라서 몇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원인도 다르고 관리하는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알고 계시는 것이 얼굴 노화를 이해하고 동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얼굴의 주름은 크게 표정에 의한 주름, 꺼짐이나 처짐과 같이 조직 구조의 변화에 의한 주름, 콜라겐 감소와 같이 피부 노화에 의한 주름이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들이 주름을 생기게 하는 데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지만 주름의 종류에 따라서 주된 원인은 보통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됩니다. 첫 번째, 표정에 의한 표정주름은 얼굴을 움직여서 표정을 만드는 근육이 평생 반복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그 근육의 수축에 따라서 피부도 같이 수축이 되면서 주름을 만들게 됩니다. 이것이 평생 반복되면 점차 그 주름이 깊어지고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눈썹을 올릴 때 생기는 이마주름, 인상을 찌푸릴 때 생기는 미간주름, 그리고 웃을 때 생기는 눈가주름이 대표적인 표정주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구조 변화에 의한 주름은 꺼짐이나 처짐과 같이 피부 속 조직의 구조가 변화함으로써 발생하는 주름입니다. 단순한 주름 선보다는 꺼짐, 처짐과 같은 굴곡과 함께 나타나는데요. 이러한 주름은 대표적으로 팔자주름, 그러니까 눈 밑에 눈물고랑이라 불리는 다크서클 부위에 꺼져 보이는 주름, 입가에서 아래쪽 턱으로 이어지는 마리오넷 라인이라고 불리는 주름이 있습니다. 꺼짐이라는 것은 노화 분석 기준 꺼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나이가 들수록 얼굴의 뼈도 작아지고 피하 지방층도 줄어들게 돼서 꺼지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팔자주름은 어린 아이들에게도 있는 주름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조직에 꺼짐이 생기면서 더 깊어지거나 이 팔자주름 라인의 윗부분의 피부가 처지면서 더 깊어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주로 이 팔자주름의 윗부분에 해당되고 이 아래쪽 팔자주름은 표정주름에 가깝습니다. 반복해서 웃는 표정과 입의 움직임, 피부 노화 등 다른 요인들도 이런 팔자주름이 심해지게 되는데 영향을 미치기는 합니다.
팔자주름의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는 따로 팔자주름에 대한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가의 마리오넷 라인은 주름을 경계로 그 위쪽 피부는 처지고 아래쪽 피부는 꺼짐으로써 그 경계 부위에 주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피부 노화에 의한 주름, 즉 나이가 들면서 피부 자체의 탄력이 감소하면서 생기는 주름입니다. 진피층은 노화와 자외선의 영향으로 콜라겐이 줄어들고 기질의 조성이 변화하며 두께도 얇아져서 약해지게 됩니다. 또한 표피층의 피부 장벽도 나이가 들수록 약해져서 피부가 물을 함유하는 보습력이 약해지고 건조해집니다. 이러한 피부 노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주름은 주로 잔주름입니다. 특히 움직임이 많은 부위인 눈가나 입가 부위에는 주름이 더 잘 발생하게 되고 잔주름을 넘어서 패인 주름까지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많이 움직이는 부위는 표정 주름이 발생하는 원리와 같이 반복되는 피부의 수축과 이완으로 안 그래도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진 피부를 더 자글자글하게 주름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이제 주름 예방과 셀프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정 습관의 교정과 미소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피부를 처지게 하고 주름을 깊게 하는 표정 습관을 없애기 위해서 얼굴에 힘을 주고 있는 습관을 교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입을 꽉 다물고 있거나 인상을 쓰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리가 심각할 때 나오는 표정인데 자기도 모르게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입에 힘을 주고 있으면 주변 근육이 수축하면서 입 주변에 주름도 잘 생길 뿐 아니라 아래로 당기는 근육이 강화되면서 피부가 처지게 됩니다. 인상을 쓰고 있으면 미간 근육이 수축하면서 미간의 주름도 심해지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쓰고 있는 얼굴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입가 주변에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술은 다물되 치아는 살짝 벌린 상태로 유지하면 됩니다. 치아를 살짝 벌린 채 혀를 살짝 치아 사이에 대고 있으면 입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을 한번 연습해 보세요. 다음은 미소 근육 강화입니다. 웃을 때 주로 쓰는 근육인 얼굴 가운데 부분의 근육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 근육은 입술과 그 주변을 올리는 근육이기 때문에 피부가 아래로 처지는 것을 방지하고 근육이 강화되면서 앞광대 부위의 볼륨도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크게 웃거나 입을 벌리는 것은 아니고요. 표정의 변화는 거의 없이 입꼬리를 살짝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앞쪽 광대 부위에 힘을 줘서 이 부위의 근육을 긴장시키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한 5분만 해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표정 습관 교정이나 미소 근육 강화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정찬우 원장님의 인상클리닉이라는 책을 추천드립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철저한 보습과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한 피부의 수분 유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건조해지는데 최대한 이를 막아주고 피부 속 수분을 유지시켜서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주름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건조하면 피부가 더 얇아지고 잔주름 더 잘 생깁니다. 보습제를 잘 바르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서 피부의 수분을 잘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하루 물 섭취 권장량은 여러 보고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한국영양학회의 최근 자료에 의하면 성인 남성은 약 1리터, 성인 여성은 약 0.7리터의 하루 물 섭취를 권장합니다. 해외 자료에 의하면 이보다 많은 양을 권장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바르는 약과 화장품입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비타민 A 계통의 레티노이드 성분 바르는 약입니다. 스티바a, 디페린 이러한 약들은 처음에는 여드름약으로 나온 약이지만 우리 피부 노화를 막고 피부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이고 피부 자극을 일으키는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민감성 피부인 경우에는 사용을 피하시고 전문의와 상담 후에 처방을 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레티놀 성분이 포함된 화장품이나 비타민C 등의 항산화제가 포함된 화장품, 또한 펩타이드 성분이 포함된 화장품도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외선 차단입니다. 피부 노화 방지를 위해서 빠질 수 없는 것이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많은 분들이 피부 노화 방지뿐 아니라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자외선 차단을 필요하다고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충분한 수면, 금연, 절주 등 생활습관입니다. 우리 몸은 수면을 통해서 회복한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피부 역시 충분한 수면을 통해서 재생되고 회복되는 만큼 잘 자는 것도 피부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흡연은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시키는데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흡연자분들께서는 금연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적극적으로 주름을 예방하고 싶거나 이미 진행된 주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피부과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시술이 있겠지만 오늘은 제가 가장 권하는 시술 딱 세 가지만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톡스입니다. 표정을 쓸 때 사용하는 근육의 힘을 약화시킴으로써 우리가 잘못된 표정 습관을 교정하고 과도한 움직임을 막아서 주름을 펴게 하고 주름의 진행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 주변에도 적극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두 번째, 재생주사입니다. 피부의 탄력을 올리기 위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여러가지 주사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얇고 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이러한 재생주사 시술을 통해서 콜라겐을 재생하고 피부의 탄력을 높일 수 있는 치료입니다. 자, 세 번째, 써마지입니다. 써마지는 고주파 열을 피부 속에 전달해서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를 리모델링하게 되는 장비입니다. 특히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1년에 한두 번 콜라겐을 증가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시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년 꾸준히 반복 치료를 받으신다면 우리 피부의 탄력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피부 노화 분석 3탄 주름에 대해서 그 원인과 종류, 관리법, 치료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주름에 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